지구의 운명을 건 마지막 전투. 이젠 이놈들은 영원히 나의 먹이가 될 것이다. 결국 이번에도 놓쳐버려. 이제 알겠느냐? 저항해봐야 이놈들만 힘들어진다는 것을. 티라노스를 놔줘! 물론 놔줘야지. 어서 도망가. 난 끝까지 싸울 거야. 내가 직접 맞서야 한데도 난 두렵지 않아. 인간 주제 웃기는군. 너 같은 작은 꼬마 하나로 나와 맞서겠다는 건가? 그래, 내 키는 작을지 몰라도 널 날려버리기엔 충분하거든. 아, 까불지 마! 이제 알겠느냐? 인간이든 슈퍼리온이든 모두 나의 노예가 되면 된다는 것을. 아니, 네가 틀렸어. 인간은 누구보다 뛰어난 존재야. 그래, 나도 인간 중에 얘라는 녀석이 싫어. 하지만 그 녀석이 없어지는 것도 내 소원이긴 하지만 내 친구들을 없애는 건 용납 못해. 뭐? 오늘 반드시 널 없앨 거야. 너에게 쓸 생각을 끝까지 싸우겠어. 반드시. 이것도 뭐야? 모자 힘이 들어오고 있어. 저건 설마 드래곤? 너의 정의로운 마음이 나를 깨웠다. 내 진정한 힘은 슈퍼리온 다섯의 힘을 내게 양보해야 나온다. 그 힘은 인도미누스를 능가하지. 모두 그런 희생까지 각오하고 있는 건가? 친구들의 생명력을 우리 지구인들을 위해서? 그래야 한다면 그래야지. 안 돼, 분명 인도미누스를 이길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. 포기하지 않고 싸우면 마지막엔 우리가 이길 수 있어. 꼭 이럴 필요는 없다고.
우리는 수호자야. 지구를, 아니 우주를 위해 희생하는 것보다 더 큰 영광은 없어. 깊은 잠에서 깨어나 이렇게 즐거운 일이 또 있을 줄은 몰랐어. 잊지 마, 서연아. 난 항상 네 옆에 있다는 걸. 우리는 언제까지나 너의 친구야. 너희 모두의 힘이 나에게 힘을 주었다. 이 힘으로 널 막겠다. 이 싸움은 내가 끝낸다. <laughs> 어디 덤벼보시지. 뭐야? 어디 갔어? 인도미누스, 넌 여기서 끝이다. 무슨 소리? 난 모든 생명을 다 운명을 타고났다. 다섯 명의 슈퍼리온이 모이면 얼마나 강한지 똑똑히 봐라. 슈퍼블레이드. 말도 안 돼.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치라니. 너. 고맙다, 인간. 덕분에 내 몸을 되찾았어. 그게 네 진짜 몸이었구나. 그래. 너의 용기와 네 친구들의 결단력이 아니었다면 난 다시 태어나지도 못했을 거다. 그래. 슈퍼리온들 너희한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. 얘들아, 너희가 다시 한번 이 지구를 지켰어. 이제 난 가야 한다. 벌써 가야 해? 슈퍼리온들을 다시 부활시키려면 에너지를 보충해야 한다. 네가 슈퍼리온들을 안전하게 지켜줄 거지? 네가 드래곤워치를 갖고 있는 한 난 곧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다. 슈퍼리온들한테 정말 보고 싶을 거라고 전해줘. 그 마음 분명 슈퍼리온들이 덜 클 거다. 그 마음 분명 슈퍼리온이 더 클 거다. 나도 그럴 거고. 잘 있어라, 인간. 어.
얘들아, 너희 무사했구나. 우린 작별 인사를 하러 나온 거다. 뭐? 빨리 인사 끝내야 해. 우린 너랑 여기 오래 있을 수 없어. 서연아, 우리와 함께 넌 모험들 절대 잊지 않을게. 나중에 만나면 숨바꼭질하고 놀기다. 꼭이야. 난 네 덕분에 여의봉을 잘 다스릴 수 있게 됐어. 정말 고마워, 소연아. 넌 내가 아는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인간이야. 아주 강하고도 용기가 넘치거든. 난 네 덕분에 바이곤과 화해해서 더블 드래곤이 될 수 있었어. 고맙다, 강서윤. 서연아, 또 보자. 잘 있어. 잘가, 얘들아. 안녕. 또 볼 거야. 그럼 난 이만 가보겠다. 잘가, 드래곤. 안녕. 지금까지 슈퍼텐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럼 전 더 재밌는 만화로 돌아올게요. 안녕.